한 주간 대통령 행보를 통으로 묶어 전해드립니다.
에이펙 개막식이 열리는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에 가장 먼저 도착한 이재명 대통령. 입장하는 정상급 인사 한 명 한 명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국빈 방한한 시진핑 중국 주석이 들어서자 악수를 나누고 이 대통령이 직접 회의장으로 안내합니다. 회의장 좌석이 가득 차자 이 대통령은 개회사를 통해 국제사회가 직면한 위기를 언급하며 에이펙 국가 간 협력과 연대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국제 질서가 격변하는 중대한 변곡점 위에 서 있습니다. 쉽지 않은 도전이지만 에이펙이 걸어온 여정에 지금의 위기를 헤쳐갈 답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 대통령은 각국이 언제나 같은 입장일 순 없지만 공동 번영이란 목표를 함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회의장의 이름인 화백을 소개하며 신라시대 화백회의처럼 서로 다른 의견을 조율하고 함께 도약해야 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조화와 상생의 길을 찾는 것이 신라의 화백 정신입니다. 조화와 화합으로 번영을 일궈낸 천년 고도 경주에서 함께 미래로 도약할 영감과 용기를 얻어가기를 기대합니다.
이 대통령은 에이펙 출범 후 회원들의 국내 총생산량과 교역량이 크게 늘었다면서 원년 회원인 한국이 그간 구십일 년 서울선언과 이천오 년 부산 로드맵 등을 통해 기여해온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어진 회의는 비공개로 진행돼 참석자들은 무역과 투자 증진, 아태 지역 경제협력 등에 대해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 대통령은 의장국 정상으로서 회의를 주도하고 참가국 간 가교 역할도 적극 수행한다고 대통령실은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가 지난 지 세븐 정상회의 이후 오 개월 만에 경주에서 만났습니다. 카니 총리는 한국은 캐나다에 있어 중요한 파트너이며 국방협력도 갈수록 증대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도 캐나다는 단순한 우방국을 넘어 동맹에 준하는 핵심 우방국이라며 앞으로도 협력을 확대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앞으로도 캐나다와 한국이 국제 질서가 매우 복잡하고 여러 가지 위기적 요인이 있지만 함께 협력해서 슬기롭게 이겨나가고 캐나다와 한국이 서로 도와가면서 함께 계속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비공개 회담에서 이 대통령은 캐나다 차기 잠수함 수주 사업과 관련해 우리 기업이 입찰 예비 후보에 선정됐음을 언급하며 캐나다 방위산업 역량 확보에 한국이 적극 기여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양 정상은 잠수함 외에도 양국의 방산 분야에 있어 공동 발전의 여지가 크다며 양국의 방산 협력이 강화되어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 했습니다.
회담이 끝나고 두 정상은 안보, 국방협력 파트너십을 수립하는 내용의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 한국과 캐나다는 국방, 방위산업 협력을 늘리고 관련 기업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두 정상은 군사, 국방 비밀정보 보호협정의 실질적 협상도 타결됐다고 밝혔습니다. 협정이 발효되면 양국 간 방산협력을 확대할 기반이 마련됩니다. 이 대통령과 카니 총리는 이 밖에도 양국의 문화 분야 활발한 교류 필요성에 공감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특히 케이팝 데몬헌터스를 만든 매기강 감독이 한국계 캐나다인이라고 전하며 두 나라의 문화 교류를 통한 시너지 확대를 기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은 한 시간 삼십 분가량 진행됐습니다.
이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는 한반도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저희가 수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과의 면담을
회담 결과 한미 양국은 관세 협상 세부 내용에 합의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 대미 금융투자 패키지 가운데 이천억 달러를 현금으로 투자합니다.
큰 역량으로 전 세계에 그리고 한반도
중요한 건 일본과 달리 연간 투자액 상한을 이백억 달러로 설정해 외환시장 충격을 막을 안전장치를 마련했단 겁니다.
다시 말해 이천억 불의 투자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연간 이백억 불 한도 내에서 사업 진척 정도에 따라 달러를 투자하기 때문에 우리 외환시장이 감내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으며 외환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조선업 협력에 쓰일 나머지 천오백억 달러, 이른바 마스가 프로젝트는 우리 기업이 투자를 주도하는데 투자외 보증까지 포함하는 걸로 합의했습니다. 투자 수익은 원리금 상환 전까지는 일단 오 대 오로 배분하고 한국이 일정 기간 내 원리금을 상환받지 못할 걸로 보이면 수익 배분 비율은 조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미국이 우리 정부에 부과하는 자동차와 부품 관세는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됩니다. 품목 관세 가운데 항공기와 부품, 복제 의약품 등은 무관세로, 반도체는 경쟁국인 대만과 비교해 불리하지 않은 수준의 관세를 적용받기로 했습니다. 쌀과 쇠고기 등 농업 분야 추가 시장 개방은 막았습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대통령이 요청한 핵추진 잠수함 연료 공급 승인 문제에 대해선 트럼프 대통령이 후속 협의를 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저희가 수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전 세계 여덟 곳의 분쟁 지역에.
트럼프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으며 한미 군사동맹은 어느 때보다 강력하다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김해국제공항에 도착하자 주먹을 쥐며 인사합니다. 하늘에는 최고 예우를 상징하는 스물한 반의 예포가 울렸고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 유세에 사용한 팝송도 연주됐습니다.
정성 가득한 의전은 이재명 대통령을 만난 공식 환영식에서도 이어졌습니다. 황금색을 좋아하는 트럼프 대통령 취향에 맞춰 황금색 전통 복장을 입은 취타대가 트럼프 대통령이 탄 차량을 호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황금색 넥타이를 메고 맞이했는데 대통령실은 한미 동맹의 황금빛 미래를 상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백미는 대한민국 최고 훈장인 무궁화 대훈장의 서훈이었습니다. 금 백구십 돈과 은 백십 돈에 루비와 자수정 등이 박힌 무궁화 대훈장은 대통령이나 배우자 또 우리나라 안전보장에 이바지한 공적이 뚜렷한 우방국 원수 등에게 수여됩니다. 미국 대통령에게 수여한 건 역사상 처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측면으로 놓였던 훈장의 방향을 취재진과 다른 참석자들이 잘 보이도록 직접 정면으로 바꾸기도 했습니다. 강력한 권위를 상징하는 의미로 천마총 금관 모형을 특별 제작해 선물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연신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 대통령님께 각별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것입니다.
Thank you very much. It's a great honor. We'll, uh, we're gonna keep it very good. Korea is very, very special. We have uh, a very great relationship, and it will continue and only get stronger.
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 측이 준비한 트럼프 굿즈도 함께 둘러봤습니다. 트럼프 굿즈는 마가 모자와 사진집, 성경, 트럼프 대통령 부부의 저서 한글 번역본 등 트럼프 대통령을 상징하는 물건으로 구성됐습니다. 대통령실은 트럼프 굿즈 전시에 대한 반응이 좋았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특히 자신과 멜라니아 여사의 저서 번역본을 가장 좋아했다고 전했습니다.
태극기 배지를 단 이재명 대통령이 국내외 기업 최고 경영자들이 모인 에이펙 씨이오 서밋 연단에 올랐습니다. 특별 연사로 나선 이 대통령은 먼저 보호무역주의 확산 등 전 세계가 겪는 위기를 언급하며 연대의 플랫폼인 에이펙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의장국으로서 연대와 협력을 이끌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십 년 전 에이펙에 단결된 의지를 모아냈던 대한민국이 다시 에이펙의 의장국으로서 위기에 맞설 다자주의적 협력의 길을 선도하려고 합니다. 역내 신뢰와 협력의 연결고리를 회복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공급망 협력이 핵심이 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에이펙 최초로 민관 합동 포럼을 개최해 민간이 공급망 논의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여는 등 공급망 위기 대응 체계를 구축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힘으로 분야를 넘어 삼국을 통
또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할 대대적 준비도 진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번 에이펙에서 인공지능 이니셔티브를 제안할 거라고 천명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번 정상회의에서 인공지능 이니셔티브를 제안할 것입니다. 모두를 위한 인공지능의 비전이 에이펙의 뉴 노멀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대통령은 연설 중간중간 에이펙이 열리는 경주의 역사 등을 빗대 에이펙 가치를 역설했습니다. 신라는 패권 경쟁 속에서도 외부와의 교류와 개방을 지속하며 삼국을 통일했다고 설명하고 이번 에이펙 주제인 연결과 혁신, 번영의 가치와 맞닿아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경주 목조 건축물의 전통 기와인 수막새는 다른 기와 조각들을 단단하게 잇는 역할을 한다며 연결의 지혜는 에이펙의 번영을 위한 힘이 될 거라고 밝히는 한편 신라의 화랑제도가 젊은 인재를 육성했다면서 에이펙의 미래 인재 육성 프로그램도 지속가능한 성장의 초석이 될 거라고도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아울러 케이팝 데몬헌터스의 아이돌과 팬이 연대해 어둠을 물리치는 혼문을 완성한 것처럼 연대와 협력은 더 밝은 미래로 이끄는 비결이라며 지난 겨울 내란의 어둠을 몰아낸 케이민주주의가 이를 증명했다고 밝혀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번영은 미래 세대를 위한 약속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